지구가 만일 자전을 하지 않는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자전 안 하면 이거 뭐 지구 단면이라고 보고 이게 적도 극지방이라 생각합시다. 뭐 사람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적도는 이제 뜨거워서 상승하고 극지방은 하강만 할 텐데, 그러면 자전하지 않으면 극지방에서 계속 바람이 불어 내려오기만 해요. 그래서 only 무슨 풍만 부느냐, 북반구는 북풍밖에 안 불고 남반구는 남풍밖에 안 불겠죠. 물론 상층은 이렇게 바람이 돌아가는 상층은 남풍이 불겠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지상은, 지표는 only 이렇게 북풍만 이렇게 불 겁니다. 근데 이제 지구가 자전하면 뭐 전압력도 있고 뭐 기타 등등의 영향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셀이 세 개로 나누었죠. 세 개로. 왜 두 개가 아니고 세 개냐? 왜 네 개가 아닐까요? 음, 글쎄, 그게 뭐 지구의 신비이긴 한데 약간 수학적으로도 그런 거는 수학적인 우연이긴 하긴데요. 네 개보다는 세 개가 피보나치 있는 걸 따지면 그게 더 맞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상승한 공기가 가다가 식으면 내려오고 이래 돌겠죠. 아, 좀 짜증나는 게 사람 교수 이름을 외워야 되는데 해들리. 해들리 원래 군인 아니었나요? 하여튼 이게 아마 내가 알기로는 기상, 내가 알기로는 공군 장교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간에 해들리 순환 교수님, 해들리 순환. 이게 직접 열에 의해서 이렇게 도는 거잖아요. 직접 열에 의해서 이렇게 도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극지방에 이제 내려오면서 내려오다가 뭐 가열되면 이렇게 되돌아가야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극, 극순환, 열에 의해서 직접 도는 겁니다. 직접 순환이죠. 중간이 문제예요. 중간이 이 친구 따라 강남 대성 간다고 이게 내려가니까 같이 내려가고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가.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요. 이런 식으로. 심지어 제가 여기를 표시 안 한 이유는 간혹 이 가는 힘이 너무 세서 이 공기가 이렇게 연결돼서 가기도 해요. 그럼 순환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간접순환이라 부르고 열에 의한 순환이 아니에요. 약간 기계적인 역학적 순환이며 이름도 교수 이름을 외워야 돼요. 페렐, 해들리 페렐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보세요. 아, 바람이 이렇게 내려오죠. 여기는 바람이 올라가잖아요. 그 다음에 얘는 또 바람이 또 내려오네. 이런 식으로. 근데 쌤 전 시간에 태풍이나 이런 거 하면서 연습했죠. 이게 진행 방향이 어디로 휜다 했어요. 북반구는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바람이 이렇게. 얘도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진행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그 유명한 북동무역풍, 편서풍, 이게 편동풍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너무 하기 귀찮다 이런 사람을 위해서 쌤이 약간 좀 팁을 만들어 왔는데, 어, 어릴 때 이런 어릴 때 이런 오락 해보셨죠? 쌤 때는 이런 오락이 참, 이런 걸 돈 주고 했는데, 쌤 때는. 그래서 이런 이제 오락할 때 이게 팩맨인 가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입을 이렇게 벌리고 있죠. 지금 화면이 또 이렇게 흐리네. 그래서 이 팩맨 이쪽으로 입 벌리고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하나의 힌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구를 이렇게 그리시고, 원을 잘 못 그리네. 지구가 원이라 치고 팩맨 할 때 있죠. 팩맨. 이거를 이제 영삼육구, 영삼육구 이렇게 남반구도 남반구 삼십, 남반구 육십, 구십 이렇게 하고 이 팩맨 하듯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입을 이렇게 벌려요. 팁이니까, 외우는 팁이니까 이걸 쓰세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가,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우리가 편서풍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얘가 서고 얘가 동이니까. 그래서 이게 편서풍 되려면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동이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세계적인 그 대기대순환이다 보니 절대 같이 가면 안 돼. 올라가면 내려와야 돼. 편동풍. 올라갔으니까 내려와야 돼요. 북동 무역풍. 이게 무역할 때 했으니까, 무역할 때 이 바람을 이용했으니까 무역풍. 그다음 내려가면, 내려가면 안 된다 했잖아요. 맞서야 돼. 남동 무역풍. 그다음 올라갔으니까 내려와야 돼요. 편서풍. 뭐 이렇게 또 이래 돼야 되겠죠. 편동풍. 그래서 호주 같은, 아, 편서풍 지역, 한국 같은 편서풍 지역. 뭐 이렇게 좀 쉽지요. 이거는 모르면 나중에 해양을 못해요. 그래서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나중에 해양할 때 도움이 됩니다. 전 세계 해류를 그려보겠습니다. 아, 저 역시, 아, 저도 뭐 지구과학을 한 이십 년이나 가르치고 있는데 사실 이건 변명인데요. 아, 세계 지도가 참 안 느네요. 이탈리아, 이래 유럽이 있다 칩시다. 그래서 이게 아프리카, 중요한 거는 이거니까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청춘이다. 아프면 환자지, 청춘은 무슨. 아프리카, 이게 인도. 그 다음에 사실 이 말레이시아, 베트남, 뭐 태국 이래 잘하고 싶지만 대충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요렇게 있고, 쪽발 일본 놈들이 있고, 인도네시아, 호주 크게 그려야 된다 했죠. 호주, 호주 진짜 큽니다. 유럽보다 더 크죠. 여기에 보르나, 보르네오 반도, 인도네시아 섬이 있고, 필리핀 막 이래 있고 칩시다. 그 다음에 이쪽에 그림이 좀 커지네. 북미, 남미 뭐 이렇게 됐습니다. 사실 <laughs> 여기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가 중요하니까 여기를 좀 봅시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 왜 풍향을 외워야 되느냐. 음? 아까 편서풍, 편서풍 이래 불잖아요. 그러니까 편서풍 이래 보니까 태평양의 북쪽으로 이렇게 해류가 흐르는 거예요. 아까 무역풍은 이렇게 불었죠. 그러니까 무역풍 이래 부르니까 이게 적도의 위잖아. 적도의 윗지방이니까. 아, 이건 적도 위니까 북적도 해류 이러면 돼. 이게 얼마나 편리하냐. 자, 그럼 이제 남동 무역풍 이렇게 보니까 아, 남적도 해류. 그럼 선생님 이거는 남태평양 해류 하면 됩니까? 뭐 그래 부르고 싶으면 그래 부르세요. 남태평양 해류 하면 되지만 공식적인 명칭은 서풍에 의해서 밀려간다. 우리 총 맞아 죽었으면 아이고 피살당하셨네요 이럴 때 서풍에 의해서 피, 피해를 입어, 피, 피해가 아니고 피동, 예, 밀려간다. 서풍에 의해서 밀려가기 때문에 이걸 서풍 피류를 합니다. 어, 그럼 이거 정말 쉬워요. 이렇게 하면. 왜 쉽냐면, 그럼 여기 이제 북대서양, 대서양이니까 북대서양 해류. 아이씨, 죄송. 화살표 거꾸로. 편서풍이 이래 보니까 화살표 거꾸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화살표 이래 되고, 뭐 당연히 뭐 이름 북적도 뭐 할 필요도 없지. 북적도. 여기로 가면 남적도. 그 다음 이제 이렇게 가면 또 뭐 서풍 피류니까 그냥 서풍 피류. 그래서 사실 지구과학 외울 게 많지만 이렇게 하면 사실 외울 게 없어요. 하지만 지구과학은 어쩔 수 없이 외우는 게 있는데 동네 이름입니다. 이게 그 유명한 쿠로시오. 쿠로시오. 이게 유명한 캘리포니아잖아요. 쿠로 캘리 이래 좀 외워야 돼요. 쿠로 캘리. 쿠로 캘리. 그 다음 이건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우리 한국의 양념치킨의 원조 멕시카나. 멕시, 멕시코 난류, 카나리아 한류, 카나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건 호주의 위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이잖아요. 동쪽. 그러니까 동호주. 이쪽은 너무나 유명한 페루, 칠레, 안데스 있잖아요. 여기 불쌍한 사람들 모여 살잖아. 산 이름도 안데스, 안데스. 그래서 동호, 여기 이제 페루, 칠레, 한류. 근데 여기는 몰라도 돼. 여기는 별로 안 중요하니까 연필로 할게요. 정말 큰 남미의 가장 큰 대륙 브라질, 브라. 그 다음에 여기 뭐 벵겔라라고, 벵골 말고 벵겔라라고 있거든. 그래서 벵겔라, 아프리카 쪽에 벵겔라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별로 안 중요하고 나머지 요거 쿠로, 캘리, 멕시카나, 동호, 페루 이 정도는 지구과학을 하는데 이 정도는 외워야 예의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뭐냐? 쉬워요. 남반구, 북반구가 모두 대칭이냐가 아닙니다. 대칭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 거예요. 대칭은 아열대만 대칭이고 나머지는 대칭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냐면 다시 그림 보시면 이게 아열대거든. 아열대. 이거 아열대, 아열대. 아열대는 우리가 이래 시계로 돌면 남반구는 편의상 반시계로 부를게요. 이래 반시계로 돌고 이 대서양도 시계로 돌면 남대서양은 이렇게 반시계로 도니 아열만 대칭이에요. 그러면 대표적인 예로 대칭이 아닌 곳이 누가 있느냐? 아한. 아한은 대칭이 안 돼. 왜 그러냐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래 가던 이 힘 때문에 이게 튕겨져 올라가고 다시 돌아 내려오는 이런 아한에서 나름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육지가 있어서 이런 회전이 가능한데 이 남극이 이래 있으면 이쪽 칠레 밑에나 이 뉴질랜드 밑에 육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회전하지 않고 그냥 지구 전체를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립니다. 지구 전체를. 그래서 지구 전체 남극을 아예 회전한다 해서 남극 순환류라 하기 때문에 남극 순환류는 회전하지 않고 남극 자체를 회전하죠. 미안, 미안, 말 잘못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게 아니고 남극 전체를 돕니다. 지구 남극을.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지역적으로 좁은 곳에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돌잖아요. 얘는 지구를 도는 거고. 그래서 아한대는 대칭이 아니올시다. 또 둘째, 그럼 북반구는 모두 시계 방향으로 도느냐? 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계로 도는 게 있고 반시계로 도는 게 있기 때문에 방금 얘기했지만 시계로 도는 거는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실까요? 북반구에서 시계로 순환하는 거는 아열대고 아한대는 보시다시피 반시계로 돌죠. 그래서 시계로 도는 거는 아열대지만 반시계로 도는 건 또 아한대예요. 그래서 외우면 안 돼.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돼. 이걸 외웠다가는 이렇게 대칭이 아닌 것도 있고 또 시계 방향 아니고 반시계에 있는 것도 있으니 반드시 그림을 그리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면 이제 끝입니다. 뭐냐? 이 하나가 빠졌어요. 이 인도네시아와 호주에 남적도든 북적도든 여기 물을 쌓으면 이 쌓인 물이 갈 데가 없으니 다시 반대로 흘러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흘러내리는 것을 뭐라 하느냐면 적도에서 반대로 흐른다 이래서 반류다 이래 불러요. 그래서 적도 반류는 어, 다른 애들은 다 바람 때문이잖아요. 이 대기대순환이라는 편서풍, 무역풍 같은 바람 때문인데 적도 반류는 그런 바람하고 관계가 없죠. 그래서 바람과 무관하다. 적도 반류는 그냥 쌓인 물이 되돌아간다. 어려운 말로는 경사류라는데 그딴 말 필요 없고 쌓인 물이 되돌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적도 반류.